반갑습니다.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일 국어 창비 칠 다시 삼 단원 서로 만족하는 협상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은 협상에 대해서 배우는 단원이거든요. 협상이란 게 뭐죠? 협상은 개인이나 집단 사이의 이익과 주장이 달라서 갈등이 생길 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타협하고 조정하면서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갈등을 조정하고 합의하고 양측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이끌어내는 걸 목표로 하는 게 바로 협상이거든요. 서로 만족하는 협상, 이 단원에서 어떤 문제가 많이 출제됐는지 먼저 점검해 봅시다. 가장 많이 출제된 건 두 번째 지문에 나오는 거죠. 춤 동아리와 뮤지컬 동아리, 이 둘의 협상 절차, 협상 참여자의 태도에 대해 묻는 문제입니다. 강당 사용을 두고 춤 동아리와 뮤지컬 동아리가 협상하는 지문이 있죠. 그 지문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출제된 건 어, 학생 측, 시설 담당 측의 협상, 어, 세 번째 지문에 나와 있거든요. 이 둘이 협상 전에 작성한 협상 계획서, 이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지문을 보면서 같이 공부해 봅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협상의 이론적인 내용을 묻는 문제, 협상의 목적, 협상의 개념이 무엇인지 아는지, 혹은 협상할 때의 태도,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출제된 유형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지문부터 같이 공부해 봅시다. 어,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관한 설명문인데요. 이 글은 일단 협상의 기본적인 개념, 협상이 무엇인가에 관한 걸 알아보세요 라고 어, 제시된 글이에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간단히 제시하고 있어요. 십팔 세기 프랑스 시민계급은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 건설을 외치며 프랑스 혁명을 일으키죠. 시민군이 가장 먼저 쳐들어간 곳은 바스티유 감옥이었고 그 다음이 왕궁이었습니다. 왕궁을 직접 본 시민들은 굉장히 성이 났는데, 왜냐면 왕 일가가 그토록 호화롭게 살았다는 사실에 너무 분이 차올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왕궁을 닥치는 대로 파괴하려고 했거든요.
왕궁을 파괴하는 것의 의미는 바로 왕정의 잔재를 우리가 모두 없애버리겠다, 이런 의지였어요. 이것이 시민 측의 입장이에요. 왕정의 잔재를 없애자는 입장에서 왕궁을 부셔버리자. 그런데 시민군이 왕궁을 습격하자 프랑스 행정당국은 왕궁을 지키고자 안간힘을 씁니다. 시민군과 프랑스 행정당국의 생각이 차이가 나는 거죠. 그 이유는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이 역사적인 유물인데 그것을 파괴하면, 그것들이 허무하게 사라지면 안타깝다는 거죠. 이로써 왕궁을 파괴하겠다는 시민군의 요구, 그리고 왕궁을 보존하겠다는 행정당국의 요구, 이 두 개가 맞서게 됩니다. 그러면 두 사이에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협상이 필요하겠죠. 다시 한번 시민군은 왜 파괴를 하겠다고요? 왕정에 대한 반감 때문에 왕궁을 부수고 왕정의 잔재를 없애겠다. 행정당국은 이것을 왜 막는 거라고요? 어, 그런 포악한 왕이 독점한 공간이라도 왕궁에 있는 것은 모두 역사적 유물이다. 이런 이해 차이가 생긴 거죠. 시민군의 입장, 행정당국의 입장 정리해서 쓰라는 문제 혹은 이것을 묻는 문제가 어, 출제될 수 있겠죠. 그림에서도 이런 갈등 관계가 드러나고 있죠. 과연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두 가지 요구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을까? 질문을 던졌어요. 설명문에서 질문을 던지면 독자가 생각하게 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집중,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바로 왕궁을 시민을 위한 박물관으로 만드는 것이다. 이것이 타협을 통해서, 조정을 통해서 양측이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결과인 거죠. 이렇게 하면 역사적 유물을 보존하는 동시에, 이것은 프랑스 행정당국이 추구했던 거죠. 동시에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왕이 독점하던 왕궁이라는 공간을 자기들이 소유한다고 느낄 수 있고, 어, 그러면 왕정이 끝났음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왕정의 잔재를 없애고자 했던 시민군의 요구도 만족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타협과 조정의 결과가 바로 오늘날 프랑스를 대표하는 관광지이자 역사의 현장이 된 루브르 박물관이다. 타협과 조정의 결과 나오게 된 거죠.
자, 그럼 시민군이 양보한 건 뭔가요? 시민군은 왕궁을 부수고자 했는데 행정당국을 위해서 그것을 양보한 거죠. 왕궁을 파괴하지 않은 것, 이것이 시민이 양보한 것이고요. 그럼 행정당국이 양보한 건 뭔가요? 행정당국은 왕궁을 시민들에게 개방, 돌려줬어요. 왕궁을 시민에게 돌려준 것이 행정당국이 양보한 것이겠죠? 그럼 얻은 것을 한번 살펴봅시다. 시민군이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왕이 사용했던 공간을 시민들의 공간으로 인정받았어요. 그래서 왕정이 끝났다. 이것을 선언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럼 행정당국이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역사적 유물이었던 왕궁을 그대로 보호하게 된 것. 어, 이것이 행정당국이 얻은 것이죠. 이처럼 올바른 협상은 어, 한쪽이 오롯이 얻는 것도 아니고 한쪽이 오롯이 양보하는 것도 아니에요. 협상이라는 건 어, 집단의 가치, 이익, 요구가 다를 때 발생하는 거죠. 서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이끌어내야 하기 때문에 서로가 적절히 양보하고 얻을 것은 얻어야 하는 그런 의사소통 조절 과정이에요. 현대사회에는 다양한 집단이 있죠. 다양한 집단이 있다는 건 가치가 그만큼 대립할 수 있다는 건데, 이런 갈등 과정을 조절할 수 있는 협상이라는 건 그 중요성과 가치가 크겠죠. 자, 이렇게 시민군과 프랑스 행정당국의 타협, 이런 과정을 간단히 살펴봤고요. 그 다음은 아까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었던 동아리실 사용과 관련된 협상 과정이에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민규와 혜윤이가 협상을 하게 되는데 민규는 춤 동아리고 혜윤이는 뮤지컬 동아리예요. 민규가 이야기합니다. 가능하다면 이번 주 동아리 시간에는 우리 춤 동아리가 강당을 사용하면 안 될까? 혜윤이가 이야기하죠. 어, 왜? 강당은 우리 뮤지컬 동아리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공간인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여기서는 정보 두 가지를 얻을 수 있죠. 일단 춤 동아리가 강당을 사용하기를 원한다는 것. 그리고 원래 강당은 뮤지컬 동아리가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라는 점. 그 다음, 알다시피 우리 동아리가 올해 처음 생겼잖아. 그동안은 계속 무용실에서 연습을 했는데 무용실은 무대가 따로 없어서 공연하기 전에 예행 연습을 하기가 어려워.
민규가 혜윤이한테 강당을 사용하게 해달라고 한 이유가 나오죠. 춤 동아리는 원래 무용실에서 연습을 했다. 그런데 무용실은 무대가 없다. 그래서 공연하기 전에 예행 연습을 하기가 어렵다. 환경이 좋지 않다는 거죠. 혜윤이가 말합니다. 너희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 우리도 곧 있을 축제에서 공연할 작품을 맹 연습 중이라 조금 곤란하다. 안 돼! 우리도 연습해야 돼! 이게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했다는 점, 너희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 이라고 말하고 있죠. 어, 혜윤이나 민규의 말하기 방식, 어, 협상에서는 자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문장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셔야 돼요. 민규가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학기 초에 너희 동아리가 강당을 사용하기로 했고 춤, 노래, 연기까지 해야 하는 뮤지컬 동아리가 무대가 있는 강당을 사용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 민규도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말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축제를 앞두고 공연 동아리 수에 비해 연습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번 주는 우리 동아리에게 양보해 주었으면 좋겠어. 혜윤이의 입장을 이해하고요. 공연 동아리 수는 많은데 연습 공간이 부족하다는 걸 너도 알지 않니? 현재 상황을 언급하면서 양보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혜윤이가 말하죠. 하긴 축제를 앞두고 공연 동아리들이 예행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는 해. 다시 한번 상대방의 처지를 이해하는 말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혜윤이가 일정 부분을 양보합니다. 그럼 이번 주는 우리가 무용실을 쓸게. 무대가 없는 무용실을 이번 주는 뮤지컬 동아리가 쓴다고 말을 하죠. 대본 작성하고 연기 연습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 방금 이 문장은 어, 뮤지컬 동아리가 양보한 부분이지요. 대신에 협상은 무조건 양보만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기들도 얻는 게 있어야죠. 양측에 최대한 이익이 되도록 조절하는 것이 협상의 목적입니다. 너희도 우리 좀 도와줘. 이번 축제 때 있을 공연 연습을 하는데 군무가 잘 안 돼서 도움이 필요했거든. 춤은 너희가 전문이니까 우리가 연습하는 것 보고 잘 안 되는 부분 좀 가르쳐 줘. 뮤지컬에는 춤이 포함되죠. 단체로 춤을 추는 부분인 군무가 힘드니까 춤 동아리인 너희가 좀 도와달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춤하는 걸 도와달라는 부분은 일정 부분 이익을 얻는 부분이죠. 그야 당연하지. 우리 팀에서 안무를 담당하고 있는 친구에게 시간을 내보라고 할게. 그럼 이번 기회에 축제 때까지 연습 날짜와 시간을 맞춰보고 강당 사용 시간표도 만들까? 좋은 생각이야. 강당 사용 시간표도 만들기로 하죠. 그리고 서로 연습을 지켜보고 조언해주는 것도 지속적으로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 자, 협상 과정에서 도출되었던 이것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어떠냐 얘기하고 있죠. 지금은 춤 동아리가 뮤지컬 동아리를 도와주기도 했지만 춤 동아리도 뮤지컬 동아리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강당은 시간표대로 조정하면서 사용하고 서로의 연습을 지켜보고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자라고 어, 최종 해결책을 내어놓습니다. 그래 좋아. 어려운 결정인데 양보해줘서 고맙다. 축제 때까지 멋지게 준비해보자. 협상은 삼 단계로 이루어지죠. 바로 협상의 시작 단계, 그리고 협상의 조정 단계, 마지막으로 협상의 해결 단계입니다. 그러면 이 협상을 이 단계별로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협상의 시작 단계에서는 협상 참여자, 그러니까 민규와 혜윤이의 기본 입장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민규는 춤 동아리에서 이번 주에 강당을 사용하기로 하는 거고요. 혜윤이의 입장은 어떤가요? 곧 축제가 있어서 우리도 조금 곤란하다. 입장을 확인했죠. 협상의 조정 단계는 가장 길죠. 상대 측 처지, 관점을 이해하고 구체적인 제안을 하거나 대안을 제시하는 단계입니다. 자, 민규가 이야기를 했었죠. 뮤지컬 동아리가 강당을 쓴다는 건 안다. 그런데 무대가 있는 강당을 우리도 써야겠다. 그리고 혜윤이는 그런 입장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대안은 어떻게 도출되었죠? 뮤지컬 동아리가 무용실에서 연습해라. 그런데 춤 동아리가 뮤지컬 동아리의 군무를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게 대안이죠. 그래서 해결 단계, 해결 단계에서는 양측이 타협하고 조정해서 문제 해결에 합의하는 단계입니다. 두 가지가 도출됐죠. 사용 시간표를 작성을 해서 강당을 사용하자. 그리고 서로 연습을 지켜보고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자. 이렇게 해결되었습니다.
이 협상의 목적은 무엇이었죠? 축제를 앞두고 두 공연 동아리가 연습 공간을 확보하는 것. 그것이 협상의 목적이었고요. 시작, 조정, 해결 단계를 거쳐서 최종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그 다음 시설 담당자와 학생 측 대표 마지막 협상 지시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들은 지금 교실의 난방기 사용을 두고 협상을 벌이고 있죠. 협상을 벌인 이유, 문제 상황, 입장 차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시설 담당 측이 이야기합니다. 최근 교실의 난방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어서 학생들이 많이 불편해한다는 의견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실 난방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학생 대표가 말하죠. 의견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다. 계속되는 한파로 교실 온도가 낮아져서 감기에 걸린 친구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런데 난방기를 교실에서 조절할 수 없어서 답답하다. 학교는 공공시설이라서 기준에 따라 난방이 실시되는 건 알고 있지만 중앙에서 난방을 일괄 통제하다 보니 교실 상황에 따라 난방 효과의 차이가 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그럼 문제 상황 그리고 협상을 하게 된 이유를 봅시다. 일단 협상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중앙에서 난방을 일괄 통제하기 때문이겠죠. 그에 따라서 교실 상황에 따라 난방 효과의 차이가 났기 때문입니다. 그럼 학생 측이 제시한 문제의 상황은 무엇입니까? 교실 온도가 낮아져서 감기에 걸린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달라는 거죠? 교실에서 난방을 자율로 조절하게 해달라는 거죠. 시설 측에서 이야기합니다. 난방 문제는 학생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그러나 학교 측에서는 에너지 절약 그리고 예산 문제를 고려해야 한다. 그래서 자율 조정은 조금 힘들다라는 거죠. 현재 난방은 일기예보 그리고 일 층 현관의 온도계가 영 도 이하인 날에 공공기관 실내 적정 온도에 따라 실시하고 있다. 이걸 지키면 에너지를 절약하고 비용도 줄일 수 있다. 공공기관 실내 적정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 절약을 하면서 예산 문제를 고려하면서 중앙에서 통제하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에너지를 절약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동 수업이 많아서 교실 외에서 진행되는 수업이 많다. 그런데 중앙에서 일괄적으로 교실 온도를 조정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동 수업이 많아지는 생활 특성을 고려하면 교실에서 난방을 자율로 조절하는 것이 오히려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교실을 비울 때는 낮출 수도 있고요. 그러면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이걸 토대로 학생 대표가 협상 전에 협상 상황을 분석해서 작성한 계획표가 있죠. 이 계획표에 관한 문제가 빈출 유형이었죠. 자, 그럼 협상 계획서 봅시다. 협상 배경은 겨울철 교실 난방 문제 때문에 학생 대표와 행정실 시설 담당자가 협상을 하기로 한 거예요. 자, 협상 상대 한번 분석해 봅시다. 이것은 학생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협상 대상은 누구겠어요? 행정실 시설 담당자겠죠? 아마 담당자는 공공기관의 원칙을 근거로 제시할 것이다. 그리고 행정실 시설 담당자는 이동 수업 이런 학생 생활에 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하니까 이런 것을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협상 과정에서 이동 수업을 언급하면서 상대를 설득하려 하고 있습니다. 협상 시 고려해야 할 점, 일단 에너지 절약이라는 공동의 이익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그래서 학생 대표가 마지막에 에너지 절약을 더 할 수 있게 우리가 대안을 제시하는 것 아니냐라고 말한 거죠. 두 번째, 떼를 쓴다는 인상을 주지 않도록 근거를 들어서 논리적으로 의견을 표해야 한다. 그리고 세 번째, 학생 대표임을 강조하면서 난방 조절의 자율성을 보장해 줄 것을 주장해야 한다. 이것이 학생 측이 원하는 바죠. 네 번째, 상대적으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상대에 대한 예의를 지키고 언행에 주의해야 한다. 협상 과정에서 조심해야 할 점, 문제로 출제되기 좋겠죠. 이 협상 계획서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어, 협상 지문 알아봤고요. 문제 풀어봅시다. 자, 내신형 기출문제입니다. 빈출 유형에 따라 나뉘는데 빈출 유형 일부터 보도록 합시다. 어, 교과서에 제시된 협상 지문을 활용해서 그 과정을 묻는 문제가 제일 많이 출제되었는데 우리는 일 번을 풀어보려고 해요. 자, 일 번은 가의 협상 과정이거든요. 어, 메모장으로 문제를 옮겨볼게요. 가의 협상 과정을 지켜본 후 청중들이 보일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찾으셔야 합니다. 정지 버튼 누르시고 답 찾아보세요. 같이 봅시다. 일 번. 협상은 갈등 상황에서 누군가 협상을 제안해야 시작되겠군. 여기서 민규가 먼저 자기 의사를 전달하면서 협상이 시작되었죠. 일 번 적절하고요. 이 번. 협상할 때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입장을 명확하게 표현해야겠군.
입장을 확인하는 단계가 협상의 시작 단계였죠. 민규는 이번 주에 강당을 사용했으면 한다라는 자신의 입장을, 혜윤이는 우리도 축제에서 공연할 작품을 연습 중이라 곤란하다는 입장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삼 번 협상할 때는 요구사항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적절하게 제시해야겠군. 민규가 왜 이번 주에 강당 사용이 필요한지 여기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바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근거를 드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적절하고요. 사 번 협상 제안자는 문제 해결을 위해 대안을 마련해서 협상에 임해야겠군. 협상은 어, 제안한 사람 그리고 그 상대방 이 둘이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이죠. 누구 한 명이 대안을 갖고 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조절해 가는 거죠. 그래서 협상 제안자가 대안을 마련해서 협상에 임한다라는 사 번은 틀린 내용입니다. 오 번 협상에 참여한 양측은 공동의 이익을 위해 서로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겠군. 서로 완전히 양보하는 것도 옳지 않고 한쪽만 이익을 얻는 것도 옳지 않죠. 이 민규와 혜윤이도 서로서로 양보해 가면서 최선의 대안을 도출해낸 거죠. 그래서 이것은 공동의 이익을 위해 서로 노력하는 자세라고 볼 수 있겠죠. 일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자, 십일 번 풀어보려고 하거든요. 어, 빈출 유형 두 번째입니다. 어, 여기 민규와 혜윤이의 말하기예요. 협상 참여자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면 됩니다. 정지 버튼 누르시고 답 찾아보세요. 같이 봅시다. 적절한 것만 모두 묶은 거예요. 기역, 서로의 처지를 이해하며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 서로가 난처한 점을 이해해 주고 있죠. 너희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 이라는 혜윤이의 말하기, 그리고 민규가 물론 너희들이 사용하는 것을 안다, 이해한다 라는 말하기. 그러니까 둘 다 서로의 처지를 이해하며 말하고 있죠. 니은, 두 참여자 모두 이익을 얻고 있다. 적절하죠. 민규는 무슨 이익을 얻었죠? 이번 주 강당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 혜윤이는 무엇을 얻었죠? 자기들의 군무를 도와줄 춤동아리의 조언, 어, 이것을 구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디귿, 타협과 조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서로의 입장 차이를 확인하고 조정 과정에서 의견을 나누면서 강당을 나눠 사용하기로 결론을 냈기 때문에 타협과 조정을 거쳐서 문제를 해결했다고 볼 수 있어요.
리을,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한 뒤 자신의 의견을 제안하고 있다. 민규부터 점검해 볼까요? 민규는 무언가를 수용했습니까? 그렇죠. 뮤지컬 동아리에 군무에 도움을 달라라는 걸 수용하고 의견을 냈습니까? 강당을 사용하게 해달라 의견을 냈죠. 민규 적절하고요. 혜윤이 점검해 봅시다. 혜윤이가 무언가를 수용한 것 있습니까? 강당을 사용하게 해달라는 민규의 의견을 수용했고요. 자기 의견 제안했습니까? 그렇죠. 뮤지컬 군무를 도와달라 의견을 제안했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냈죠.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은 모두 맞기 때문에 오 번입니다. 여기까지 칠 다시 삼 단원 서로 만족하는 협상 해설 영상 마무리할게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면 나무아카데미에서 제공하는 양질의 자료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